안녕하세요, 여러분. 차태민 티비의 태민이에요. 오늘은 동, 공룡파크, 다이노파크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찍고 있어?
시작해볼게요. 이거는 좀 잘해요, 저. 근데 지금 세 마리나, 지금 저 옆에 친한 동생들이 있거든요.
아이미 아! 아이미 아!
제가 암모나이트랑
야, 네가 다 먹어. 아, 나 하나만 먹어.
벨로시랩터랑 스테고사우루스랑 프테라노돈 있어요. 한번 가볼게요. 출발! 전 여기 가죠. 도시. 도, 이렇게 흙을 파서, 이렇게 흙을 파서, 이렇게 흙을 파서, 이거 얻는 게임이에요.
아이미는
하나, 둘, 그리고, 야, 진짜 모양 보소. 이걸 것 같기도 한데. 오, 맞네. 이거네. 이거다. 나이스. 이렇게 얻어서 하는 거예요. 밖으로 돌아가기.
이 아저씨 진짜 이상해요, 여러분.
아니, 아니에요. 지금 저 친한 동생이 말한 겁니다.
친한 동생이 두 명이나 있대요.
아니면 타네? 두 개는 안 나네.
이거 해봐. 아. 하이.
안녕하세요. 아이미 티비의 아이미예요.
우린 나자매 티비로 하는데. 아직은 안 찍지만. 음, 음, 음.
다시 이걸, 다시 흙을 파고 흙을 파서 <clears throat> 다시 모아야지.
일단 이것들 먼저 깨봐.
야, 또 모양 보소. 일단 이거 하고, 아니, 아니, 아, 뭐. 없어.
없어.
딱 걸렸다, 너. 이거다. 여기 숨어 있었네. 딱.
거기 없으면 진짜.
여기 없어. 코인이 있지.
이제 팔 수 없어.
일. 하나, 둘. 이 중에서 있을까?
없다. 이거 두 개, 이거 세 개인가?
아, 이 세 개, 하나, 둘, 셋. 하나. 야, 니도 같이 눌러주라. 하나, 셋.
하나, 둘, 어, 뭐야, 하나야 됐네.
오, 찾았다.
응, 응.
오, yes!
내가 눌렀어.
오케이. 자, <clears throat> 친한 동생을 눌렀습니다. 여기서 아무것도. 여기에서도 아무것도 잊지 못하고. 이거 저희 동생이 보고 있는 노래입니다.
이거 해봐, 이거. 나 뭔가 이거, 나 이거 보고 싶어.
이거.
이건 뭐야?
오. 지금 저 동생이 어, 저 언더나인틴이란 어, 뭐를 보고 있습니다. 다시 갈게요. 출발!
출발!
어, 뭔지 알아?
고 있어.
어렵다.
점점 채워지고 있어.
오빠 유튜브에 올린 거 많아?
안기고 불안한 나.
만지지 마.
자, 너무 시끄러워.
그리고 이거 언니 거도 아니잖아.
아, 진짜 시끄럽네.
그래, 네, 제,
하...
고니 고니 대.
계속 가죠.
오빠 잠깐만. 잠깐만. 물 깔아야 된다고? 물 깔아야 되게 된다고?
뭐 비지?
모비스.
자, 저희 동생, 아니, 저희 친한 동생도 유튜브를 하고 싶은가 봅니다. 요격하기 약해, 베이비. 응, 가자. 어느 날 지금 외로워래? 베이비, 너만 내 세계 세계자 내일은 난 너에게 모든 것을 내일을 해도 돼. 완벽해도 모든 것을 내 거. 이거 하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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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쩌고.
오.
오빠 있잖아.
여기에,
이거 모비젠 하고 그 게임으로 할 때 그 게임 시작할 할 때 그 뭐지?
응. 어.
그 카메라 모양 눌러 아니면 어떤 거 눌러?
카메라 모양. 자, 저, 저희 친한 동생이 계속하고,
모비젠 한 번 누르고 게임을 눌러 아니면 그냥 바로 시작해?
어, 게임을 일단 시작하고, 자기가 그냥, 어, 자기 그 홈을 보여주지 않고 싶으면 그냥 게임에 들어가서 그거 모비젠을 눌러서 촬영을 하고,
만약에 얼굴도 나오고 싶으면은 그거 모비젠 한 번 누르고 해?
어,
그럼 게임 하는 모양이 나오는 거야 안 나오는 거야?
나와.
얼굴이랑 그냥 같이 나오는 거야?
아니?
게임도 나오고?
그건 나도 잘 모르겠어, 어떻게. 자, 저희 엄마가 원장실에 들어왔을, 제가 유튜브를 찍는 모습에 어떤 반응을 할지.
어떤 반응을 할지.
그냥 무시하네요.
먹었잖아.
그냥 무시하네요.
클레버 티비.
어? 뭐?
클레버 티비.
어?
뭐?
뭐라고?
클레버 티비.
클. 레버 티비.
아, 클레.
뭐? 이거야?
클레버 티비.
오.
여기서 말고 저기 들어가서 봐. 사 번 들어가서 봐. 저는 같이 구경할게요, 여러분.
안나트. 네.
내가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 오빠가 바깥으로.
부디네.
아, 없다.
너.
아, 나 처음부터 봐야 되는데. 여기서 같이 볼래?
여기 중에 있겠죠.
여기서 디, 디, 두, 대, 띠.
역시. 됐다. 파크로 돌아가기. 다 맞췄다. 합치세요.
같이 보자.
합치하십시오.
같이 보자.
이러면은,
이거 몰래 신랑방에서 보자.
오, 뭐야, 이거 귀신 같아.
우리 내, 내 방방에서 보자.
어디 가가.
영상도 안 올렸는데?
지금. 오케이, 오케이.
끝났어?
야, 아니.
아, 네.
자,
아, 음.
여기 위에도 보고 싶은데.
모비즈 촬영 찍을 때?
나도 이거 할 거야.
자,
아, 그 양상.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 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알겠어. 그럼 난 간다! 안녕!